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코킹 사장의 사연이에요.
저는 2011년 5월 땡땡코킹이라는 회사를 창업하여 그런대로 일을 잘했어요. 일이 없는 겨울철에는 대리운전으로 버텼는데 관리소를 다니다 보니 초보도 월급을 200만 원 정도 준다는 걸 알고 취업하게 됐어요. 집에서 5분 거리인 아파트에 2013년 1월 7일부터 일하게 됐어요. 격일 2인 1조로 9시에 교대해요. 기전실이 별도로 없고 사무실에서 소장, 과장, 주임, 경리, 반장 2명이 일해요. 관리소 쌀로 점심을 해먹는데 국은 미아 반장님이 끓여주고 반찬은 각자 집에서 가져와요. 민원 전화는 시설 반장들이 받아 접수하고 최종 처리까지 해요. 관리소가 2층인데 관리소 바로 옆이 숙소예요. 여기는 잠자리가 편해요. 어쨌든 월수금 화목을 버티면 되는데 하루하루 버티기가 힘들어요. 출근하면 업무 인수인계하고 전체 회의해요. 민원 나갈 일 없으면 책상에서 민원 전화 받다가 민원 처리 나가는데 이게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일군 직원들과 함께 있을 때는 스트레스가 심해요. 점심 식사 후 오후 1시부터 다시 동일 업무 패턴의 반복이에요.
왜 일군자들과 근무하는 게 힘들다고 할까요? 그 이유는 이 말에서 찾을 수 있어요.
관리소에 있기 싫어서 없는 일 만들어서 밖으로만 돌게 돼요. 제가 능동적으로 일을 찾아서 하면 소장만 좋아하고 다 싫어해서 소장 외 직원들은 저를 갈고요. 아예 노골적으로 시키는 거나 잘하라고 해요. 이러니 사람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이야기는 계속돼요.
저녁 6시 일근이 퇴근하면 2명 중 1명은 항상 관리소 내 방제실에서 대기해요. 감시역 단속적 근로자인데 자유롭게 쉴 수가 없어요. 세대 민원 나갈 때나 자유로워요. 감단 근로자가 자유롭게 쉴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불법이라는데 근무 일지를 시간별로 작성해서 근거를 남겼다가 그만둘 때 추가 수당을 청구해 볼까도 생각해 봤어요. 그만두더라도 후임이 제대로 된 단속적 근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요. 쉬는 날에는 로프를 타요. 제 사무실은 제가 근무하는 아파트 단지 상가 안에 있어요. 저는 하루 걸러 코킹회사 사장으로 변신해요. 여기 관리소장은 청렴 결백해요. 업자와 식사 안 하고 외주공사를 투명하게 하는 깨끗한 소장이에요. 건설사 출신으로 아는 것도 많은데 하나 불만이라면 입주민 민원을 100% 처리하라는 방침이에요. 전용, 공용 가릴 것 없이 다 해주라는데 어떨 땐 정말 짜증나요. 3년 전 이천 모 아파트에서 코킹 공사를 한 적이 있어요. 80여 가구를 작업했는데 경비, 자재비, 향후 AS 비용까지 제하고 한 집당 15만 원씩 남았으니 꽤 괜찮았어요. 제가 관리소장, 과장, 기사들에게 밥 한번 먹자고 해도 이들은 절대 안 먹었어요. 이런 것도 다 있구나 하며 저는 감동했어요. 해가 바뀌고 이 소장이 사직했다는 소식을 듣고 전화했어요. 이제 이해관계가 없으니 밥 한번 먹자고 하니까 바로 승낙했어요. 식사하고 소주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다 보니 동갑이라서 친구가 되었어요.
주위에 주택관리사 시험 준비하고 있는 몇 사람을 알고 있는데 이 중에는 관리소장에서 리베이트로 팔자 한번 바꿔보려는 인간도 있어요.
공사 리베이트에 대해 이렇게 말해요.
저도 사업하지만 수익액에 들어가면 리베이트 10%는 생각해요. 아직 현찰로 준 적은 없고 술 대접, 식사 대접, 선물로 그만큼의 돈을 쓰게 돼요. 사업이 잘 되려면 일 잘해주고 하자보수 잘해주는 게 기본인데 인간관계 유지를 위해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어야 하는 게 현실이에요. 어떤 미친놈한테서 코킹공사를 평당 5,000원에 하자는 제안을 받았어요. 전유 부분 코킹공사 개별 단가가 평당 15,000원인데 이게 말이 돼요? 업자가 이면을 남기려면 자재를 아껴 쓰고 공사기간도 단축해야 해요. 최저가 입찰로 법에 정해져 있지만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도 덤비는 업자가 많다는 게 무서운 현실이에요.
시설반장을 그만두면서 소회를 이렇게 말해요.
저는 45세예요. 반장직을 5개월도 못 채우고 그만둬요. 어떻게든 1년을 버텨보려고 했지만 격일제 근무 상황의 문제, 9시 교대인 애매한 상황을 계속 버티기 힘들어서 결국 접게 됐어요. 시원섭섭하다고들 하지만 저는 전혀 섭섭하지 않고 다시 근무하고 싶지 않아요. 오늘 낮에 기존 주임이 제게 전화했어요. 가슴이 시커멓게 타들어간다면서 맥주 한잔 하자고 해서 제 사무실에서 맥주 한 캔씩 했어요. 그는 보기에 참 안쓰러워요. 일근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잘 안 된대요. 쉬는 날 대리운전을 권했어요. 대리운전은 하루 부지런히 하면 10만 원은 벌어요. 월급 200만 원에 대리운전 150만 원이면 총 350만 원이에요. 주어진 삶이 버겁고 힘들어도 치열하게 살아야 해요.
열심히 사시는 코킹 사장님이에요.
현장 루틴과 관리소 루틴이 다른 걸 알 수 있어요. 현장 루틴에 익숙한 사장님은 관리소 루틴에 적응되지 않아 그만둔 거예요. 오래 근무하면 관리소 루틴에 익숙해지겠죠.
어쨌든 코킹 사장님은 사업이 번창하시기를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